자존심을 강한 중국이 사회주의를 버리고 자본주의를 도입을 해야 되는데, 중국의 경제체제가 뭐냐고 그럴 때 중국이 중국 특색의 사회주의 그리고 시장경제. 그래서 이제 그것을 조금 보려면요, 시진핑보다는 시진핑의 아버지를 봐야 됩니다. 근데 천구백칠십팔 년에 개혁 개방을 하자고 한 사람이 이제 주석이 아니라 시진핑의 아버지 시중쉰 부총리입니다. 그래서 시진핑의 마음속에는 특별한 경제 강의 머니특강. 안녕하세요. 주식초등학교 여러분. 저는 오늘의 특강을 맡은 전병서입니다. 어, 중국의 창업자 모택동은 밥으로 농민들을 꼬신, 어떻게 보면 공산주의라고 하는 것이 노동자들이 이제 주축이 되는 그런 이제 사회고 뭐 이렇지만, 중국은 뭐 천구백이십 년 공산당을 창당할 때 공장이 없었어요. 그래서 농민들밖에 없었는데 그 농민들을 이제 땅을 나눠주겠다는 유혹으로 농민의 권리를 이루었고 그것으로 이제 나라를 통일했죠. 근데 문제는 이제 모택동 같은 경우는 사천오백만 명을 굶겨 죽인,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이념으로는 성공했을지 모르지만 경제로는 완전히 실패한 이제 지도자였다. 그래서 건국의 지도자에 대한 평가를 중국은 뭐 공이 칠이고 과는 삼이다 그러는데, 그 과 삼이라는 것이 한국 전체 인구만한 인구를 굶겨 죽였다는 이제 치명적인 결함이 있었고, 어, 그리고 이제 그 후유증으로 결국은 이제 그 공산주의가 아닌 자본주의를 도입하자. 이제 그것을 한 사람이 바로 등소평입니다. 그래서 등소평은 그 사회주의 국가, 뭐 자본주의가 아닌 자본이 없는 나라에서 십사억의 인민들한테 바닷물을 먹인 사람이다. 그래서 바닷물이라고 하는 것은 먹으면 먹을수록 더 갈증이 나는 거죠. 그래서 칠십팔 년 이후에 중국이 한 사십 년 동안에 지투로 올라서는데, 중국인들의 표현으로는 중국 경제 설계사다. 그래서 중국 경제 지금 마스터 플랜을 디자인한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등소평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자존심을 강한 중국이 사회주의를 버리고 사회주의 하다가 사천오백만 명을 굶겨 죽였으니까 그것을 이제 자본주의를 도입을 해야 되는데, 그냥 하면은 좀 이제 창피한 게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그렇습니다만은 뭐 중요한 단어 그리고 고수는 짧고 간결하게 얘기하죠. 근데 뭐가 앞뒤로 접두어가 접미어가 많이 붙으면 그 약간 사기성이 있는 건데, 중국의 경제체제가 뭐냐고 그럴 때 중국이 중국 특색의 사회주의 그리고 시장경제.
그래서 여기 앞뒤로 이게 접두접미어가 <laughs> 붙어요. 자본주의 경제 한다는 얘기인데 그것을 이제 어떻게 보면 이념의 충돌, 또 그 사이 자기네가 해놨던 것들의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모순, 그걸 막으려고 앞뒤에 이제 그 단을 붙인 거죠. 그래서 어쨌거나 그 사회주의가 아니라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도입하면서 최근 사십 년 동안 중국이 이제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고, 지금 미국이 견제를 세게 들어갈 정도로 이제 부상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결국은 뭐 최근 사십 년간의 그 중국의 경제 부상, 그것의 가장 중요한 이제 주춧돌이자 마스터 플랜은 등소평이 만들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조금 보려면요, 시진핑보다는 시진핑의 아버지를 봐야 됩니다. 근데 칠십팔 년 같으면은 뭐 중국이 소득 수준이 천불 이하의 가난한 나라에서 그 사이에 중국은 뭐 백오십 년 전, 이백 년 전에 서강의 열강의 아편전쟁 때문에 반식민지 상태로 살았던 아주 취약한 경제 구조를 가진 나라에서 개방을 한다. 그래서 이것은 거의 뭐 늑대에게 그 자기 살을 내주는 그런 리스크가 있는 거죠. 근데 천구백칠십팔 년에 개혁 개방을 하자고 한 사람이 이제 주석이 아니라 누군가가 각료가 제안을 했겠죠. 그 제안을 한 사람이 누구냐면 시진핑의 아버지 시중쉰 부총리입니다. 시중쉰 부총리가 그 제안을 이제 안 했거나 또는 이제 개혁 개방에 실패를 했다고 하면 오늘의 중국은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그 천구백칠십팔 년 개혁 개방을 한 이제 첫 번째 지역이 광동성인데, 광동성의 고때의 당서기, 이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시진핑의 아버지 시중쉰 부총리입니다. 그래서 개혁 개방을 이제 광동성에서 성공하면서 연안 지역에 열 몇 개 이제 성을 다 개방을 하는 그런 결과가 나왔고, 그래서 시진핑의 마음속에는 그 아버지 시중쉰이 가난한 나라 중국을 이제 어떻게 보면 가난에서 탈피시킨 이제 그런 사람이고, 자기는 이제 중국을 더 강하게 만드는 이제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지도자가 되겠다. 이게 시진핑의 마음속에 있는 거죠. 그래서 시진핑이 그 이기 정부 취임하면서 남순강화라는 것을 이제 구십이 년에 등소평이 하면서 중국이 본격적인 시장 경제로 들어가고 빠른 성장을 하는데, 그것하고 똑같은 루트에 이제 방문을 시진핑이 했어요. 그 얘기는 이제 등소평과 같은 그런 이제 생각으로 이 중국을 이제 가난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더 강하게 하겠다. 요런 것을 이제 그 국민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그런 행보를 했다고 보여지고, 그래서 앞으로 뭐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등소평과 시진핑의 뭐 우리 서방 언론에서는 이제 시진핑이 다시 마오 시대로 돌아간다. 그래서 폐쇄 경제로 다시 돌아가고 일 인 독재를 강화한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중국이 지금 전 세계 무역, 이 수출 수입 세계 일 등이에요. 세계에서 일 등하는 무역하는 나라가 폐쇄 경제로 돌아간다는 것은 자살행위죠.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할 이유가 있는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면 서방에서 보고 있는 중국이 다음 마오 시대로 돌아가서 폐쇄 경제로 돌아간다는 것은 그것은 조금 과장이거나 엉터리다. 그리고 중국이 이제 이십 차 당대회 앞으로 오 년 동안 이제 뭘 할래 보면은 그게 중요한 이제 한 다섯 가지 아젠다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개방 확대입니다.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폐쇄 경제로 돌아간다는 것보다는 미국의 그런 이제 경제적인 압박 제재 블로킹이 들어온 것을 오히려 아이러니지만 더 이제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자기 문을 열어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어, 서방에서 보는 것은 이제 정치에다가 너무 많이 포커스를 하기 때문에 그렇고, 경제적으로 중국은 다시 그 모택동 시대로 돌아간다. 그것은 현실적으로나 또 어떻게 보면은 지금 중국이 그간 해온 상황을 놓고 보면 이게 가능성이 거의 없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아에서 이천 년 동안 그 일 등은 중국이었죠. 그리고 그 천팔백삼십 년 아편전쟁 이전까지 뭐 농업사회였기 때문에 농업에서 강대국이라는 것은 이 농지가 큰 땅덩어리가 경쟁력이었고, 뭐 아시아 국가에서 최대 토지 면적을 가진 데가 중국이었기 때문에 중국인들의 머릿속에는 이제 중국이 천하의 중심이다. 그래서 중국이나 가운데 있는 나라라는 것이 천하의 중심의 나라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그건 이제 농업 시대에 이제 만들어진 사상이고, 그리고 이제 그것이 일, 이 년, 일, 이십 년이 아니라 이제 이천 년 가까운 시간 동안 내려왔기 때문에 사람의 관념 속에 이제 그게 들어온 거죠. 그리고 그 사이는 중국보다 더 큰 나라가 아시아에는 없었기 때문에 이제 자기네가 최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고, 반면에 이제 천팔백사 아편전쟁 이후를 보면 중국보다 더 센 나라가 유럽에 있는 조그만 섬나라한테 당해서 중국이 반식민지 상태로 들어가고, 그 이후에도 서강 열강들의 이제 중국보다 훨씬 작은 나라들한테 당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뭐 형편없는 이제 생활을 했던 것, 거기에 이제 중국의 처절한 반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게 천하의 제일이냐? 거기에 이제 반성이 하나 있고, 그리고 이제 중국이 한 사십 년 동안에 정말 운 좋게 그 경제적으로 이제 일어서면서 이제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그 re-rising, 그래서 서방은 중국이 뭐 일어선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중국인들 자기네들 생각은 천팔백삼십 년, 사십 년대 아편전쟁 이전에 청나라 때 보면 중국의 전 세계 지디피 비중이 삼십삼 퍼센트 됩니다. 지금 미국보다도 한 십 퍼센트 더 커요. 그래서 그걸 다시 한번 재현해 보자. 요게 이제 그 중국의 뭐 시진핑 집권 나오면서 얘기하는 위대한 중화민족의 부흥이라든지 뭐 중국의 이런 아젠다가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서방이 보는 중국은 라이징 한다고 보는데 중국은 re-rising 한다.
이제 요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고, 그래서 중국이 지금 이제 애국주의가 그 확 높아지는데, 우리도 그렇습니다만 아마 팔십 년대 뭐 이럴 때 보면 우리도 그런 성향이 굉장히 강해지는데, 인당소득이 만 달러에서 이만 달러를 이제 달하게 되면 뭐 과거에 이제 서방 국가들도 보면 같은 현상이 나타나지만 첫째가 국산품 애용, 이 현상이 크게 나타나요. 그래서 이제 중국 같은 경우 구어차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지금 우리가 애플폰을 많이 쓰지만 애플폰을 이제 뒷딱지를 이걸 열어보면 Made in 유에스에이가 아니고 Designed by California 유에스에이, Assembled by China, 백 퍼센트 중국에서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나이키다. 뭐 운동화 전부 세계적으로 명품인 운동화 전부 중국에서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이제는 이게 우리가 애플폰도 만들어주는 이제 나라이기 때문에 아디다스 이걸 만들어주는 나라니까 우리나라 운동화나 우리나라 핸드폰이 아디다스나 애플보다 못할 게 뭐야? 이제 여기에서 이 어떻게 보면 국산품 애용이 요것이 정부가 묘하게 요것을 이제 애국주의하고 같이 연결을 시킨 거죠. 그리고 이제 그런 이제 애국주의 열풍에 선봉에 선 것은 오말 육초, 육말 칠초들이 아니고 이제 그 일말 이초들, 이십 대들, 엠지세대들이 거기에 선봉에 섭니다. 근데 엠지세대들이 거기에 선봉에 서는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오말 육초, 육말 칠초들은 이제 어려운 시기를 겪고 이제 가난한 시기를 겪었던 사람들이지만, 지금 중국의 십 대, 이십 대는 중국이 경제성장을 이제 했고 지투로서 이제 완전히 일어서서 어떻게 보면 이제 경제가 굉장히 활력 있는 시대에 살았고, 또 이 사람들의 경우들은 지금 한국의 엠지세대나 미국의 엠지세대나 중국의 엠지세대들의 환경이 똑같아요. 똑같은 교육 환경, 똑같은 인터넷 환경, 똑같은 이제 이 교육. 그러다가 보니까 이 사람들의 생각은 자기 아버지, 삼촌, 할아버지 세대가 완전히 다른 세대가 없고, 그래서 그 사람들의 생각들을 중국 정부가 서포트하고 지원하고, 그리고 지금 엠지세대 공통적인 특징은 전부 이제 에스엔에스, 그다음에 모바일을 통한 이제 이 정보 전달, 정보 습득을 하게 되는데, 그 정보 유통 속도가 과거의 아버지, 삼촌, 할아버지 세대보다는 몇십 배, 몇백 배가 빠른 거죠. 그래서 어떤 이즘이 하나 형성이 되면 그것의 확산 속도는 순식간에 이제 퍼져버리는, 그래서 그 인구가 한 삼억에서 사억 정도 되는 그 인구들이 이제 그 처음에 시작은 국산품 애용. 근데 요것이 한 발 더 나가면서 정부의 이제 새 정부의 아젠다와 같이 맞추면서 애국주의하고 같이 이제 맞닥뜨린 이제 그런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